왔어.
아, 아주버님, 아침부터 나가시더니 어디 다녀오신 거예요?
어, 아버지 병원에 다녀왔어. 어제 늦게 가는 바람에 얼마 못 있다 왔거든.
아, 정말 대단한 효자 나셨네요. 아주버님, 그러다가 나중에 아버님 어디 멀리라도 가시게 되면 어쩌려고 그러세요?
그럼 나도 따라가야지. 난 아버지가 어디 계시든 어디에 가시든 늘 아버지 옆에 함께 있을 거야.
아, 네.
그래, 그거야.
할아버지를 미국에 있는 병원으로 옮기자고요?
그 김 원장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그 아버지의 좀 더 빠른 회복을 위해서는 미국이 좋을 것 같다고 해. 아버지 같은 환자를 잘 케어하는 병원이 있는데 의료 환경도 우수하고 의식도 되찾은 환자도 꽤 많다고 하니까 아버지를 위해서는 그게 좋을 것 같은데.
그치만 가족이 곁에 있는 게 할아버지 회복에 더 좋지 않을까요?
아니, 그러게요. 지금 아버님 따라서 미국에 같이 가 있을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.
근데 김 원장님이 그렇게 말하시는 거 보면 그쪽이 회복 가능성이 더 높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? 그리고 할아버님을 돌보는 건 전문 간병인이 하면 되는 거고요.
나도 그렇게 생각한다. 아, 형님 생각은 어떠세요? 아버지 미국에 가시면 뵙기가 좀 힘들어질 텐데.
아버지 꼭 가셔야 해.
조금이라도 빨리 회복하시게 하려면 그게 좋지 않겠어요? 형님도 그걸 바라시잖아요.
그렇지. 나도 아버지가 빨리 깨어나셨으면 좋겠어. 그럼 연석아, 나도 미국에 보내줄 수 있어?
아주버님도 가시게요?
나 아버지랑 떨어지기 싫어. 나도 따라갈 거야.
아, 그럼 그렇게 할게요. 유진아, 네가 큰아버지랑 할아버지 같이 갈 수 있게 알아보고 준비해.
네, 아버지.
고마워, 연석아.